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특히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특히 기도할 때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 저를 예수님의 제자로 바로 서게 도와주십시오 라는 그 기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신앙생활 하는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정말 바로 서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가 간구하며 나아가고 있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온전하게 바로 서기 위해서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을 따르려면, 제자가 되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지 않습니까? 우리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기 때문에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의지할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나를 도와주십시오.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대답하면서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어른들이 많이 하셨던 말씀입니다. 지금은 말세야 말세. 여러분들도 많이 듣지 않으셨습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시대에는 세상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 그런 죄악 가운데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불공평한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세상의 편한 방법과 적당한 타협을 하면서 세상과는 아무런 거리낌 없이 구별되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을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주님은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또 누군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깨어나라. 나와 함께 가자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세상 사람들이 술에 취해 있다고 말하는데 이것은 세상의 것, 세상의 즐거운 것들, 그러니까 쾌락과 탐욕과 내가 즐길 수 있는 모든 것들, 이것에 취해 있다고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죄악된 세상에서 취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함께 계셔야 합니다. 성령 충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에 있는 사람인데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안에는 누가 계십니까? 성령님이 계십니다. 만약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지 않는다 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내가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나아가는 그 순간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 이미 들어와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누구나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이 함께하시는 삶이야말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모습일까요? 바로 정상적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함께하시는 그 삶은 어떤 삶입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삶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삶을 사는 사람들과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삶이라는 거죠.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성령님은 우리를 위로하는 분이시고 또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만약에 불안과 두려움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성령님이 주시는 마음일까요? 아닐까요? 아니라는 것이죠. 성령님은 우리에게 불편함이나 두려움이나 고통당하는 이런 것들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뜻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주님의 말씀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더욱더 평안함을 가지고 위로함을 얻고 나아가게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라는 것입니다. 불안과 두려움을 주는 존재는 오직 사탄, 마귀밖에 없다는 것이죠. 아무리 죄악 가운데 빠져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진리에서 멀어져 있다 할지라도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그 주님의 길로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항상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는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든든합니까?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아이들이 무서운 길을 갈 때 뒤에 누가 있으면 제일 든든합니까? 엄마라고 나오는데요. 아빠가 있으면 든든하겠죠. 예, 아빠가 있으면 든든할 겁니다. 예, 부모님이 있으면 든든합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이 죄악된 아슬아슬한 이 세상을 걸어가고 있을 때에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인도자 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이 우리 뒤에서 든든하게 받쳐주시고, 예전에 이러한 문구를 본 적이 있는데요.
나는 이 세상에서 나의 백은 하나님이다 라고 이런 문구를 봤는데, 그 성령님이 나의 백이 되어 주신다면 우리가 얼마나 힘이 되고 얼마나 위로가 되겠습니까? 이미 우리 안에 계시는 그 성령님, 우리가 더 깊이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지금은 당장 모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나에게 말씀하는 거 맞습니까? 라는 그런 의심이 들 수도 있지만 어느 순간 성령님이 찾아와 주셔서 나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나를 위로해 주시는 그 성령님을 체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승리교회 성도님들은 더욱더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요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것처럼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간절히 갈망하고 나갈 때에 우리는 항상 성령 충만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의 보혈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가 사라지면서 우리의 죄를 모두 용서해 주시면서 보혜사이신 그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성령님이 내 안에 가득 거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 가운데 주인이 되어 주신다는 것이죠. 내가 하루 종일 내가 나아가는 모든 그 길 가운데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다시 다르게 표현하면 성령 충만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성령 충만한다는 것을 이상한 말과 행동하는 것처럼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이상한 소리, 흔히 우리가 방언이라고 하죠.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이상한 행동을 하면서 기도하는 것을 성령 충만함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생각을 할 때도 있는데, 그것은 성령 충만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것은 예수님이 나의 삶에 실제적인 주인이 되어 주시는 것이 바로 진정한 성령 충만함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루 종일 생활하고 나아갈 때 예수님이 나와 동행해 주시고, 저녁에 눈을 감고 잠을 자려고 할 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지켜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주님, 오늘 하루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내 삶의 이러이러한 문제들 주님께서 해결할 지혜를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내가 살아가는 동안 그 나아가는 모든 길 가운데 인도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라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가는 것이야말로 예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삶이고 성령님이 나와 함께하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억하고 힘을 얻고 기도하고 기뻐하고 찬양하는 것이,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대로 살고자 하는 것이, 이것이야말로 성령님과 함께하고 있다는 분명한 우리의 삶의 증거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사는 삶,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자 할 때 우리는 세상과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주님 안에서 살도록 가만두지 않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살고자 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더욱더 핍박하고 더욱더 주님과 멀어지게 어떻게 해서든 넘어뜨리려고 하죠. 옛날에는 세상이 교회를 따랐던 적이 있었습니다. 교회가 주도권을 쥐고 앞장만 서면 세상은 교회를 따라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혀 정반대가 되어버리는 세상이 되어버렸죠. 지금은 교회가 세상을 따라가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한때 교회가 세상을 향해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라고 담대하게 외쳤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오늘날 교회는 세상과 닮아가는 모습을 너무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그 마음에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이야기만 하고 나아가는 그런 모습들도 보여지고 있죠. 진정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을 전하지 못하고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교회의 모습들을 우리가 많이 볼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과 행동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무엇이 풍겨져야 하냐면 찬양의 제목처럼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말 가운데서, 우리의 행동 가운데서 풍겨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우리의 모습을 통해 내 주위에 있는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주님의 향기를 맡고 오지 않겠습니까? 벌과 나비들이 꽃을 어떻게 찾아갑니까? 그 꽃에 나오는 꿀의 냄새를 맡고 그렇게 꿀을 먹으러 찾아가듯이 세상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게 된다면 그들이 벌과 나비처럼 그 꿀을 찾아오는 그 나비처럼 그 주님께로 나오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집에 문 앞에 다들 교패 있으시죠? 교패 없으신 분들 계십니까? 한번 손 들어 보시죠.
예, 그럼 다 심방을 받으셨군요. 예. 자, 우리 교회에 보면은 승리교회라고 적혀 있습니다. 근데 승리교회, 우리 교회 이름 위에 뭐가 적혀 있죠? 저 위에도 적혀 있죠. 말씀이 삶이 되는, 예, 말씀이 삶이 되는 이라는 글이 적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이 삶이 되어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겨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살아가시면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는 그 세상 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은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고 계십니까? 풍기고 계실 줄 믿습니다. 예. 더욱더 풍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승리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우리는 영적으로 날마다 죽어야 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그 십자가에 우리의 자신을 못을 박아야 한다는 것이죠. 육체적으로 고난이 있을지라도 영적으로는 기쁨이 충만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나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영적 기쁨과 즐거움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는 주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 귀에는 하나님의 음성이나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이 주신 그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신 것을 우리가 믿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고난이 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기쁨을 누리고 갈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함께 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듣고 그것을 믿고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주님을 보지 못하고 주님의 목소리를 듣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항상 그 주님을 의지하고 나갈 때에 나에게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내 안에 있는 나의 심령은, 내 육신은 힘들지 몰라도 내 안에 있는 그 영혼은 기쁨과 즐거움을 느끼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그러한 영적 기쁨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영적 기쁨을 모르기 때문에 세상에서 기쁨을 찾으려고 안달하고 즐거움을 얻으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coughs> 영적인 즐거움을 맛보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의 육신을 죽이는 그 고통스러운 과정을 통과해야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나의 육신을 죽이는 것은 자아를 죽이는 것을 죽이고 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에 가득 들어있는 컵이 있습니다. 그 컵에 새 물을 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가득 채워져 있는 그 물을 버려야 하죠. 버리지 않으면 그 컵에 새로운 물을 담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 안에 담겨져 있던 나의 자아들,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들을 버린 후에야 우리가 그 주님을, 성령님을 온전히 내 안에 가득 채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1절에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다른 것으로 가득 채운 그릇이 아니라 더러운 그릇으로 드리지 말라라는 그 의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깨끗하게 씻긴 그릇으로 주님께 드려져야 한다는 것이죠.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우리의 모든 모습들이 주님의 합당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더러운 것이 있다면 주님, 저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나를 긍휼히 여겨 주셔서 나의 모든 죄를 씻어 주시옵소서라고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산의 진미가 있다 가득 차여 있다 할지라도 먹지 않으면 배부르지 않습니다. 그름의 떡이 되는 것이 아닙니까? 그름의 떡이 아니라 나 안에, 내 안에, 내 입으로 들어오는 그 떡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성령의 은혜를, 성령 충만함을 허락해 주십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당연히 예수님에게 순종하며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가라고 하면 가고 멈추라 하면 멈춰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순종이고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선생들은 세상의 지식을 가르치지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냐면 옛 사람을 버리게 하시고 새 사람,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책망하실 때도 있고 격려하실 때도 있고 위로하시기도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기도 하십니다.
이런 일들을 하시기 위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까지 우리는 성령님을 그저 무슨 힘인 것 마냥 파워, 그렇게 지금까지 예전에 저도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던 적이 있는데요. 성령님이 내 안에 있으시면 내가 무슨 초능력을 얻어서 하늘을 날고 힘을 쓰는 것처럼 그렇게 여기며 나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아닌 능력 중에 가장 뛰어난 능력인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성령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잊어버리고 살았던 그 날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성령님을 오해하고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생각과 이러한 모습 모든 것들을 바꿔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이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우리의 심령의 위로를 얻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성령님을 모시고 성령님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의식적으로 우리가 항상 기억하면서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 생각을 하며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가는 방향으로 우리는 절대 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합니까? 바로 예수님이 가시는 그 방향, 예수님이 이끌어 가시는 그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이 이끄시는 그 방향으로 가려고 할 때마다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세상은 그쪽으로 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우리를 유혹합니다. 세상과 충돌하는 것을 피하려고만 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것이 아무리 멋있어 보이고 어떤 것이 탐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취하고자 한다면 그 길로 가고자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관심을 끄는 것, 그 어떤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우리는 먼저 생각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과감하게 버려야 하겠죠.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절대적으로 선하시고 옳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설명하고 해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적극적으로 삶으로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입이 음식물을 섭취하여 위로 넘기고 우리의 영혼이 넘기듯이 우리의 영혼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그 주인으로 모시는 것이 바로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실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그 그림자나 하나님의 메아리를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 가운데 구주로 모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야 선지자는 아합 왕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여호와 앞에 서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해 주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야 선지자는 아합 왕 앞에 섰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아합 왕은 어떤 왕이었습니까? 북이스라엘 왕으로서 그 시대의 최악의 악을 행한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 왕이 그 왕 앞에 섰는데도 두려워하지 않은 것, 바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엘리야는 아합이라는 그 왕 앞에서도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전할 수 있었던 이유가 거기에 있었던 것이죠. 수많은 날 동안 전능한 그 왕 앞에 섰던 사람들이 어찌 왕 앞에 섰다고 두려워하겠습니까? 엘리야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마땅히 두려워해야 할 만큼 두려워한다면 그 무엇도 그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두려워할 존재는 바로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영원히 떼어놓으려고 합니다. 멀어지게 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세상 사람들의 손에 맡기지 않아야 합니다. 무슨 일을 하고자 할 때 세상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그들과 함께 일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분명히 해야 될 일이죠. 그 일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서로 간에 이야기를 하고 이해관계를 만들고 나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은밀한 대화를 나눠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일이 합당한 일입니까? 하나님 이 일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입니까? 라는 것을 하나님께 묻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일을 주님께 구하고 주님께 의뢰하고 주님께 맡기는 그런 기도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세상의 지식이나 세상 사람들의 조언이 필요 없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에 따라서 필요하겠죠. 그러면 그때마다 하나님이 이 일을 기뻐하실까 하는 그러한 질문들을 우리 스스로에게, 자신에게 질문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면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걸러서 들어야 하고 멀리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면 아무리 좋은 방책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의 전부는 누구여야 합니까? 오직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 성령님이 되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삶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주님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주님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아모스 3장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으면 동행할 수 없습니다. 뜻이 같지 않은데 동행하면 어떻게 됩니까? 서로 간에 싸우게 됩니다. 의가 상하게 됩니다. 심지어는 서로 죽이려고 하기까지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동행하려면 먼저 가는 방향이 같아야 하고 가는 길이 여러 갈래일 때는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인가에 대해서 합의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걸어가는 속도도 어느 정도 맞춰야 하고 함께 동행하자는 마음이 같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가시는 방향으로 우리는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 갈래의 길이 나올 때 어떤 길로 가야 가장 좋은 것인가에 대해서는 그 선택권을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이 아빠의 손을, 엄마의 손을 잡고 엄마 아빠가 가는 길을 같이 걸어가듯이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길로 우리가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앞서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어린아이가 자기 부모보다, 자기 아버지보다, 자기 엄마보다 먼저 앞서서 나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사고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삶도 하나님보다 우리가 먼저 앞서게 된다면 우리 또한 죄 가운데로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승리하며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잘못된 길로 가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주님만을 모시고 살아가는 삶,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자 할 때 우리는 세상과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나의 손을 붙잡고 내가 나아갈 길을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 마음 가운데 성령님을 더 깊이 주인으로서 모시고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을 이김으로 하나님께서 이기는 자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예비해 놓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풍성하게 누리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것을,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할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모든 것들을 주님께 내어놓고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과 동행하고 나아갈 때 이 세상이 우리를 넘어뜨리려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이겨나갈 수가 있고 우리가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로 온전히 걸어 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은혜, 그 놀라운 승리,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을 더욱더 체험하면서 누리면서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